<laughs> 와, 다들 반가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대에서 만나는 저희의 모습 어떠셨어요? 아, <laughs>
<laughs>
아, 애송이들도 우리가 너무 멋있어서 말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우, 에두 형 괜찮아요? 물 좀 드실래요?
말도 안 나오는 건 애들인 것 같은데.
야, 아니거든.
<laughs>
<laughs> 일단 오늘 워낙에 팬 여러분들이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셔서 저도 가슴이 벅차고 우리 멤버분들도 가슴이 벅찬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팬들과 함께하는 자리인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버터니티들이 응원을 너무너무 열심히 해줘서 깜짝 놀랐어.
맞아요. 가뜩이나 첫 무대라서 심장이 정말 콩닥콩닥 했었는데 버터니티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까지 들으니까 심장이 밖으로 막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진정해, 진정해. 심장 집어넣으라고. 그래, 우리 버터니티 애송이들 고생했다. 그런 의미로 이걸 보내주지.
참, 다 같이 해야지.
응?
하나, 둘, 셋.
와, 첫 무대부터 이렇게 분위기가 좋으면 어쩌죠?
<laughs>
걱정입니다. 저도 진짜 많은 행사를 진행을 해보았지만 진짜 엘스타 팬 여러분들만큼 열정적인 팬분들은 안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관객석을 제가 살짝 살펴봤더니 현실 아임부터 혹시 뭐 준비해오신 플래카드 이런 거 있으신가요? 네, 뭐 응원봉도 엄청, 네, 여기 준비해서 흔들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팬분들을 볼 때마다 진짜 가슴 벅차고 만날 때마다 정말 감동입니다.
어, 정말 우리 버터니티들 정말 멋진 걸 많이 들고 온 것 같은데? 잠깐 구경 좀 가야겠다.
어어어! 엘소드! 어디 가요?
야, 무대로 내려가면 어떡해?
아,
<laughs> 우와, 어, 이거 직접 만든 응원봉이야? 멋지다. 오, 저건 팬미팅 때 만들었던 슬로건이네. 소중히 보관해줬구나. 정말 고마워. <laughs> 우와.
저기 에두 형! 아, 에두 형, 엘소드 안 돌아올 것 같은데요.
너 빨리 안 돌아오면 다음 시간엔 꽁꽁 묶어놓을 줄 알아라.
어, 아, 알았어. 돌아갈게. 짜잔!
네, 저도 게임 행사 굉장히 많이 뛰어봤습니다만 이렇게 아이돌이 관객석 옆으로 뛰어드는 건 처음 겪는 일이라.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은 좋으셨죠? <laughs> 어쨌든 진짜 우리 멤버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열정이 대단하다 느껴집니다. 다음에도 또 멋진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요?
음, 잘 알고 있군 엠씨 애송이. 다음은 귀여운 것을 좋아하는 애송이들을 위한 무대다.
엘스타의 귀여움 담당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 어? 우리요? 우리라고 하신 거예요? 귀여운 담당? <laughs> 다음 무대는 말이죠. 메가 케이크의 무대!
제법 영리한 애송이들이군 그래.
그럼 저의 하나, 둘, 셋 소리를 듣고 다음 그룹 메가케이크의 이름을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달콤한 행복을 드리는 메가 케이크예요.
달콤한 행복을 드리는 메가케이크예요. 여러분, 저의 무대는 즐거우셨나요? 아.
<laughs> 역시 우리 팬케이크들은 목청이 대단하구나. 팬케이크는 역시 최고야. <laughs> 아까도 다 함께 라비랑 춤추는 것 같아서 신났다고. <laughs> 우리 응원법 영상 열심히 봐주신 거죠? 열심히 연습한 티가 나더구나. 고생 많았다.
덕분에 훨씬 즐거운 무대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진짜 팬케이크 여러분들의 응원법 때문에 멤버들이 더 신나게 무대를 했었던 것 같은데요. 고생한 팬케이크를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다고요?
자자, 다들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사랑해요, 팬케이크!
와, 여러분들의 응원에 보답하는 우리 메가케이크 분들께서 또 이렇게 팬 응원을 해주시네요.
음, 근데 이분은 왜 안 신나? 응?
아, 좀 전에 에드에게 들은 조언입니다. 엘소드처럼 언제 무대로 내려갈지 모르니 라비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걱정 마. 내가 잘 보고 있을게.
이제는 그 어떤 누구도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정보한, 어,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다음으로는 정말 특별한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음, 스태프 녀석들이 이상한 걸 준비하고 있다고 하느니라.
합동 콘서트라면 다른 그룹 멤버들과 합을 맞추기도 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합동 콘서트이기 때문에 다른 그룹과 함께 미션을 수행하는 코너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이샤 씨, 지금 무대 뒤에서 아이샤 씨를 엄청 찾고 있는데요. 의상을 갈아입으셔야 한다는데요.
어, <laughs> 네, 그럼 저 먼저 갈게요. 미안. 어, 우와, 아이샤 어디 가는 거야? 러비도 가도 돼? <laughs>
아, 아, 저기 인사는 하고 가셔야. 아, 아, 그럼 다들 이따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No Way Out 메이지입니다.
No Way Out 메이지입니다. 다들 반가워. 날씨가 추워서 걱정했는데 와, 많이들 와줬네. 우리 미아들 잘 지냈어?
네, 우리 메이즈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우리 미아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무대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븐 씨와 씨엘씨의 랩 파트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네, <laughs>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질문드립니다. 이번 무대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신 건가요?
콘서트 무대라면 뭔가 특별한 게 있어야 한다고들 해서 준비해봤다.
그러게, 레이븐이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메인 래퍼 자리를 이제 레이븐한테 넘겨줘야 하나 고민했는걸. 자, 미아들은 어땠어? 마음에 들었어?
<laughs> 이거 참 고맙군.
나는 우리 미아들의 응원에 무척 감동했어요. 너희들 데뷔해도 되겠던걸요.
<laughs> 좋은 생각인데 다음에는 우리가 관객석으로 내려가서 미아들과 무대를 만들어 봐야겠어.
아이들의 조언이 옳았군. 아이, 시엘을 묶어라. 시엘도 엘소드처럼 언제 뛰쳐나갈지 모르겠다.
오, 이거 반응이 신통치 않은데요.
걱정 마, 내가 엘소드도 아니고. 물론 그런 마음은 굴뚝 같지만 참고 있다고.
너희 둘 다 갑자기 사라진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내가 걱정이 늘어 이렇게 흰머리가 생겼다.
흠, 거짓말 말아요. 원래부터 있었던 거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어, 리더님의 마음 저는 십 분 이해합니다. 네, 우리 리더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부디 멤버가 뛰쳐나가지 않게 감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사회자님까지.
어? 근데 저기 흔들고 있는 인형은 뭐지? 와, 정말 귀여운데?
응, 어딜 얘기하는 거지? 잘 보이지 않는군.
아, 바로 저기 있잖아요. 자, 못 찾는 리더실을 위해 너만의 특별한 응원 도구를 가지고 온 미아들은 한번 크게 흔들어 봐 줄래요?
어, 어, 다 잘 보인다.
아, 만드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겠어. 저기 혹시 가능하다면 어떻게 만드는지 내 이메일 주소로 알려줄 수 있을까? 자, 주소 적어. 어, C, E, L, 삼, 예, 예.
어, 저기 여기서 <laughs> 그렇게 개인정보를 막 알려주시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공개하시면 안 돼요. 빨리 다음 무대로 넘어가야 되겠는데요. 자, 다음 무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다음 무대가 누구일지 다들 알고 있나요?
그래, 그럼 얼터 크라운의 무대를 즐긴 뒤 우린 다시 만나도록 하지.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럼 공식 홈페이지에라도 만드는 법을 올려주면 내가 아 진짜로 아 야 야 오 아이 아이 잠깐만 말 좀 하자고.
다들 반갑사옵니다.
아, 잠깐 인사부터 해야지. 하나, 둘, 셋.
Focus on New Queen!
Focus on New Queen! 얼터크라운입니다.
얼터크라운입니다.
야호! <laughs> 우리 무대 어땠어? 멋있었지? 멋있었던 만큼 소리 질러!
와, 역시 그 가수의 그 팬이네요. <laughs> 진짜 뜨거웠던 얼터크라운의 무대만큼이나 얼터 나이츠 분들의 열정 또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번 무대를 준비한 소감 안 들어볼 수 없네요.
네, 엘리시스님이 평소보다 열 배는 불타올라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불타고 계시는 것 같군요.
음, 그럼 그럼. 이번에는 라이브 무대를 직접 선보일 수 있었으니까 말이야. <laughs> 소녀도 정말 두근두근했사옵니다. 팬미팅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죠. 어, 안무도 살짝 바뀌었고 무대 디자인에도 꽤 신경을 썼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
즐거웠다면 다, 다들 소리 질러 주시옵소서.
어, 알아도 쇼맨십이 무척 늘었는걸?
자, 다음에는 제 차례입니다. 전방을 향해 힘찬 함성 발사!
어. <laughs>
다들 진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앞으로도 지금 소리 지를 일이 아주 많이 남아있는데 벌써부터 목 나가시면 안 돼요.
아우, 미안 미안. 아, 사실 우리 응원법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었는데 어, 이렇게 크게 따라해주는 모습을 보니 어우, 감동해서 그만.
네, 맞습니다. 저희 모두 응원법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들 열심히 연습해준 게 느껴져서 무척 감동이었어. 고마워.
아, 분위기가 너무 훈훈하네요. 이제 얼터크라운까지 엘스타의 모든 네 그룹을 다 만나보았습니다. 그동안 엘스타 열네 분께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 소속사에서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한다고 정말 많은 걸 시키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이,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어. 다들 궁금하지?
아니, 대체 소속사에서는 뭘 시키신 건가요?
응, 응. 아, 그럼 저희는 이만 다음 코너를 준비하러 물러가겠사옵니다.
네, 분위기 살짝 굳히고 얼터크라운 분들이 또 무대를 아래로 살짝 내려간다고. 자, 일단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laughs> 아, 좋아하는 영상에 소리 질러달라고 했는데 모든 영상에 다 질러주는 것 같은데? <laughs> 다들 너무 괜찮은 거야?
<laughs> 아유, 그래 그래. 내가 나오는 영상에서만 소리 질러줘도 되는데 말이야. 아우, 역시 우리 팬들은 대단해.
<laughs> 우리 얼터나잇이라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소녀도 질 수 없겠죠? 끝까지 멋진 무대로 보답해드릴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에도 기대되는 만큼 전방을 향해 힘찬 함성 발사!
어, <laughs> 아, 뭔가 이거 콘서트라기보단 군대 아니야? <laughs>
<laughs> 아유, 뭐 어때? 이런 분위기도 좋지 않아? <laughs>
네, 분위기도 분위기지만 사실 얼터크라운 분들을 다시 무대 위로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특별한 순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어떤 순서인가요?
네, 저희가 보여드린 게 데뷔곡밖에 없어 팬분들이 콘서트를 걱정해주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준비한 비장의 무대가 남아있다는 사실.
얼터나이츠들이 잘 아는 노래를 우리만의 새로운 해석으로 불러봤어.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그럼 그럼 다들 기대되는 만큼. 아, 아 이번에는 아, 리더한테 양보할게.
어? 어, 뭘 양보해? 음, 소리 지르는 건 말이옵니다.
아하, 빨리 안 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아, 뭐야. 이제 내 차례였어. <laughs> 좋아. 다들 준비됐지? 기대되는 만큼 다 함께 소리 질러!
캬, 좋다. <laughs> 그럼 우리는 무대 준비해서 얼른 돌아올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No Way Out 메이지입니다.
우리 미아들 행복한가요?
우리가 준비한 곡은 Runner's High다. 자, 다음 무대로 넘어가자.
에? 벌써 다음 무대로 넘어간다고? 지금 우리 미아들과 행복을 얘기하고 있는데.
음, 인간들이란.
어, 미아들에겐 우리의 무대가 가장 큰 행복일 것 같아서 빨리 전달해 주려고 그랬다.
리더씨, 다짜고짜 결론으로 직행하는 화법 좀 어떻게 해봐요. 설마 빨리 콘서트가 끝나길 바라는 건 아니죠?
아, 아니다. 나도 콘서트가 빨리 끝나는 건 절대 바라지 않는다.
하긴 레이븐이 이 무대 준비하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어가며 고생했지.
어, 방금 누가 리더씨 좀 그만 괴롭히라는 말을 들은 것 같아요.
너희들이 자주 사라져서 내가 고생한다는 걸 다들 알고 있나 보군.
에이, 기분 탓이에요. 난 항상 우리 리더씨의 시간에 함께 한답니다. <laughs>
그래 그래, 미안 미안. 힘을 내요 레이븐.
힘을 내요, 리더씨!
아, 아, 고맙다 다들. 역시 멤버는 소중하군. 아, 그리고 시간이 지나기 전에 우리 무대에 대한 소개도 해야겠지?
아까 리더씨가 말한 대로 우리 무대는 바로 Runner's High예요.
정말 대단한 명작 애니메이션의 오프닝 곡이라던데 다들 알고 있어?
호응이 좀 작네요. 그러게. 근데 이거 명작 중에 명작이라던데요. 인간들이란.
자, 그럼 우리도 새로운 의상으로 갈아입고 다시 돌아올게. 조금만 기다려라.
하나, 둘, 셋. 달콤한 행복을 드리는 메가 케이크예요. 이번에는 저희 메가케이크의 새로운 무대인 밤의 미궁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나왔습니다. 많은 곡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쉽지만 낮에도 밤에도 여러분께 달콤한 행복이 함께하고 있다면 좋겠네요. 아, 그렇다면 정말 성공한 콘서트겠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자, 그럼 달콤하고 행복한 기분의 팬케이크라면 다들 소리 한번 질러보거라! <laughs> 다들 대단해! 팬케이크들 목소리도 대단하고 응원도 대단해! 최고야! <laughs> 데뷔할 때만 해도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말입니다. 마치 마법 같군요. <laughs> 그래, 마법이라고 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 리더 아이샤가 자꾸 움찔움찔거리는 건가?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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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laughs> 대기실에서 연습하던 걸 보았느니라. 뭐더라? 큐티 뷰티 뭐라고 했는데? 어머머머, 내가 언제? <laughs> 루두 참. 엠씨님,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자자 다들 진정하시고 그렇다면 다음으로 살짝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밤의 미궁 이야기 하자마자 많이 소리 질러주셨는데 밤의 미궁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라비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내가 조금만 불러볼게. 응, 응. 눈을 감았다 떴다 헤이. <laughs> 어? 미샤도 불러보고 싶다고? 안녕. 아, 원래는 잔잔한 곡이었는데 이브의 솜씨로 완전 발랄한 곡으로 바뀌었지. 그럼 이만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시 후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완료가 되는 대로.
<laughs> 떨려. 하나, 둘, 셋!
엘리오스를 수호하는 삼각편대 트리니티 에이스입니다.
나도 보고 싶었어. 곳에 내 얼굴 까먹은 거 아니지? 나는 트리니티 에이스 리더 엘소드야.
엘소드 진정해요. 우리 쿼터니티들이 까먹을 리가 없잖아요. 맞죠?
자, 됐고 우리가 준비한 곡은 다시 만난 희망이다.
<laughs> 명작으로 유명한 그 애니메이션의 엔딩곡이죠.
덕분에 오랜만에 정주행했는데 다시 봐도 재밌더라. 특히 주인공이 무지 멋있지 않아? 머리도 빨갛고 엄청 세고 진짜.
음, 글쎄요. 전 대포 들고 다니던 금발의 미소년 캐릭터가 정말 멋지던데요. 갑자기 변신 장면이 인상 깊었어요. <laughs> 에디 형은요?
아, 아, 난, 난, 난 안 봤다.
거짓말. 방에서 막 마지막 화 막 보면서 울고 있었던 거 나 다 봤다고.
맞아요.
내, 내가 언제 예송이 녀석아.
네, 여기까지 하시죠. 더 하다간 싸움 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사랑하는 트리니티 에이스의 무대를 한번 청해볼까요?
그래? 그럼 일단 옷 갈아입고 올게. 마지막 무대인 만큼 크게 소리 질러 줄 거지?
감사합니다. 최고의 무대로 엔딩을 장식할게요.
조금만 기다려라 애송이들. 이 몸이 마지막 무대를 찢어주지.
<laughs>